태법 끝! 다음 맵으로 가면 브금이 바뀝니다. 얘 패턴은 간단해요. 이렇게 스윙해가지고 날리는 거, 그 다음에 저렇게 돌진하는 거, 그 다음에 입냄새 뿜는 거, 그 다음에 폭탄 그거 설치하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토템 바가지 속박 거는 토템 박는 거. 마지막으로 뭐더라? 뭐였지? 잠깐만, 내가 말 안 한 게 뭐가 있지? 맞다! 불 땅에 박는 거. 불 땅에 박는 거는 거리가 좀 멀어져 있어야 써요. 이런 식으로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얘 상대하는 건 하다 보면 익숙해져요. 제가 뭐 어떻게 설명해줘봤자 님들은 몰라. 이 폭탄 설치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저 불길 위로 가면 사라지는데요. 이렇게 불길이 땅에 안 박혀 있으면 그냥 저 폭탄에 맞을 수밖에 없어요. 중간중간 저 불길 패턴을 유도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도끼에 일부러 맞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예요. 도끼에 맞으면 저 패턴을 잘 쓰거든요. 일단은 뭐 태요. 쭈도 먹고. 참고로 저 폭탄이 마법 공격이고 불속성이에요. 그리고 40% 이하가 되면 쓰는 불 패턴이 또 있는데요. 그것도 마법 공격이고, 아무튼 그래요. 불속성. 나머지는 다 물리예요. 참고로 이 토템은 판정 포인트가 이상해요. 부시려면 데미지를 박아야 되는데 판정 포인트가 이상해. 애매한 위치에 있으면 그냥 부시지 말고 튀세요. 괜히 거기에 있다가는 발 묶여서 도끼에 맞으니까요. 아, 도끼래. 날리는 거예요. 이렇게 발 묶여가지고 무조건 맞아요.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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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노린 거임. 아, 지금 녹화 중이에요. 또 까먹지 않았어요. 지금 2분째 잡고 있네요. 날라가자. 이런 식으로. 도끼에 맞을 줄 안 거 아니에요. 이거 노린 거야. 다 노린 거예요. 우연 아니야. 불길 없냐? 불길 좀 만들어야겠다. 만들어 임마!
물약이 늘어나는 마술이 왜요? 늘어났잖아! 왜요? 님들이면 몰라도 유튜브 보는 사람들이면 진짜 마법으로 알걸요? 아마? Maybe? 님들이 댓글만 안 달면 돼. 댓글 달지마. 일단은 엄청 쉬워 보이죠? 엄청 쉬워 보이죠? 50% 이하 때부터가 진짜 시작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녹음되지 않아요? 에이, 괜찮아. 못 들었어. 어차피 이거 공략 보는 사람들은 다 길어가지고 다 안 봐. 중간에 스킵을 해. 못 듣겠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못 들어. 괜찮아. 금수저냐고요? 웬 금수저 타령? 그거 네이버에 제가 정리해둔 거 있어요. 팩도. 그거 보시면 돼요. 뭐야, 불길 사라졌어. 야, 불길 좀 깔아봐. 됐어. 레전드 6번째 할 게 못 돼요? 그지 같아요, 그거. 정말 그지 같아요. 아니, 진짜 퀘스트는 적고 괜찮아. 뭐 모으는 것만 하면 돼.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떠? 다른 퀘스트는 뭐 한 마리 잡으면 한 개 무조건 뜨고 그러는데? 왜 그거는 확률이야? 대체 왜? 61%다. 몰라? 아, 참고로 이 속박에 맞으면 또 안 좋은 게 스킬 연계 도중 방향 전환이 안 돼요. 호열각 쓰고 반원각 할 때 호열각 쓴 다음에 뒤쪽으로 반원각을 쓸 수 있는데 이 속박에 걸린 상태에서 호열각 쓰고 연계로 반원각을 쓰면 절대 뒤쪽을 공격 못해요. 이렇게 발목는 게 좀 짜증나는 경우도 있어요. C무브 좀 늦게 썼네.
맞다. 불길 또 잊고 있었네? 불길 깔아봐. 잘했어. 아니, 다른 직업도 똑같아요. 다른 직업도 예를 들어서 창룡천을 쓴 다음에 풍을 쓸 때 반대로 못 쓰고 앞쪽밖에 못 쓰고, 검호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 쓴 다음에 반대로 크로스를 또 쓰려고 하는데 반대로 크로스가 안 나가고 앞쪽으로만 나가고, 이런 식으로 반대쪽에 공격이 안 돼요. 만약에 반대쪽까지 공격을 하려면 스킬을 멈추고 반대로 돌고 공격을 해야 돼요. 그 틈에 공격이라도 맞으면 바로 경직되는 거야. 이제 곧 50% 이하죠? 50% 이하일 때는 흡수 패턴이 나와요. 흡수 푸는 방법에 대해선 여러가지 루머가 있는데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누적 데미지. 데미지를 계속해서 누적시키면 알아서 풀려요. 불길이 사라졌어. 그리고 흡수 쓴 이후부터 얘 데미지가 세지고 이속도 빨라져요. 지금 이속 잘 받아요? 흡수 패턴 이후에는 더 빨라지니까. 이제 곧 쓰겠네. 이거 봐! 더 빨라졌죠? 데미지도 세졌어요. 여기부터 조심해요. 잘 죽으니까. 흡수는 누적딜이요. 데미지 계속 누적시키면 일정 누적딜 이상이 되면 바로 풀려요. 흡수라는 게 원래 그런 거거든요. 이거 봐! 폭발하는 것도 많이 세졌잖아. 여기부터는 이제 집중해야 돼요. 불길 패턴도 이제 놓치지 말고 써야... 썩을. 스윙도 세졌어. 다 세졌어. 라테일에 사람 많냐고요? 많은 편도 아니고 적은 편도 아니에요. 적당해요. 그리고 조만간 많아질 거예요. 서통 때문에. 유저 반토막이요? 반토막까진 아니에요. 이번 방학 때 컴백한 유저가 적어요. 그걸 알아두셔야 돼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후! 죽을 뻔했네. 참고로 폭포 먹고 안 먹고의 차이도 있어요. 제가 실험해봤는데요. 1시간짜리 폭포 먹고 파티 사냥하는 거랑 안 먹고 파티 사냥하는 거랑 이 흡수 푸는 속도가 확실하게 차이나요. 한마디로 흡수라고 떠도 클이 뜨고 안 뜨고는 명확하게 표시가 돼 있어요. 뭐야, 리버프 해야 되네? 간단하게 해야죠. 1시간 폭포요? 계속 아껴뒀다가는 손해봐요. 손해보는 건 님이에요. 그냥 대충 뭐 써요. 대충. 참고로 제 피가 48만이에요. 48만인데도 피가 이렇게 잘 까이는 거예요. 방어력은 15,500. 맞다. 증폭제도 없지? 인벤에도 없네? 아 맞다! 떡국 먹어야지! 하, 떡국 까먹고 있었어. 어떠냐? 크와? 크댐. 증폭제 상자가 없네? 그럼 증폭제 없이 잡지 뭐. 지금 쭈물약 먹지 마요. 이따 써요. 날라가자. 네, 얘가 지금 라테일 최강의 보스예요. 모든 인간이 초창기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이렇게 힘든 보스는 없었어요. 이때부터는 저도 좀 죽을 거예요. 이제 슬슬 풀릴 때가 됐어요. 흡수 슬슬 풀릴 거예요. 영약 좀 먹자. 불패턴 쓰고 너는. 제 말이 맞죠? 이런 거 다 재면 돼요. 이제 40% 이하가 되면 불패턴 나와요.
템 좋은 거 나오냐고요? 현존 방어구 최종 장비. 그게 나옵니다. <coughs> 이거 봐. 속박 걸렸을 때 방향전환 안 돼. 연계로. 파괴의 히어로가 좋아요? 하렌이 좋아요? 저는 세피로트지 히어로랑 하렌이 아니에요. 정확히는 몰라요. 그 유저분들께 물어봐요. 둘 다 좋은 건 확실하지만 이제 불패턴 나오죠? 이제부터 쓰세요. 마법 뜨면 저 불패턴에 이민이 되잖아요? 40%. 희공씨랑 희망씨도 풀렸죠? 다시 쓰기엔 뭔가 아깝다. 보스 피도 38%잖아요? 금방 죽어요. 한 10분이면 될걸요? 바람 떴네. 아, C무브 늦게 눌렀다. C무브를 쓰면 순간적으로 2mm 걸리는데 그때 폭탄이 폭발하면 immune 때문에 데미지가 안 박히거든요. C3도 비슷한 거 아닌가? 그게 C3 immune이 있던가? immune이 있다면 그것도 가능할 거예요. C 슬래셔 검 히어로 거. 네, 이게 님이 아는 가디언이에요. 가디언 전직이 세인트, 세인트 전직이 세피로트거든요. 일찍 썼다.
참고로 얘 빨리 못 잡잖아요. 너무 느리게 잡으면 이게 흡수 패턴을 또 써요. 그 흡수 쓰고 30분 동안 못 잡으면 이던가? 25분이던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 안에 못 잡으면 또 흡수 써요. 이때까지 아비오콜라 몇 개 썼지? 적게 쓴 것 같은데. 이제 20%. 지금은 콜로 같은 경우에는 상급 콜로세움은 160짜리가 솔플 그냥 돌아요. 족밥 되었죠? 옛날 같지가 않아요. 옛날같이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에요. 오씨, 큰일 날 뻔했네. 저 불패턴 쉽게 피하는 방법은요, 제가 불패턴 하는 손동작을 했을 때 바로 점프하는 거예요. 점프 상태에서는 그 불패턴에 한 대밖에 안 맞거든요. 이런 식으로. 얼라? 스펙업을 언제부터 할지는 님들 마음이죠. 정해진 건 없어요. 단, 늦게 하면 할수록 임패가 된다는 거죠.
이제 12%네요. 잠깐만. 고렙 위주보다 저렙 구간, 중렙 구간이 바뀐 거죠. 제가 보기엔 저렙 구간은 200까지예요. 레벨 200까지. 그리고 중렙 구간은 레벨 211까지예요. 그 이후부터가 고렙 구간이고. 구간이 바뀌었어. 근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중렙 구간은 190부터 185부터 이런 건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진입장벽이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요. 사람들마다 생각이 달라가지고. 불과 2년 전만 해도 최종 방어구는 마이티였으니까요. 마이티 풀강이 돈 낭비라고요? 그건 아닌데. 마이티 풀강 셋이랑 천공 10강 셋이랑 맞먹어요. 돈 낭비까진 아니에요. 이제 거의 다 죽었네요. 잠깐만 기다려봐. 되었어. 잠깐만, 연계 걸린다! 죽었어! 안 죽었어! 야! 연계 공격! 와, 3콤보! 2.몇 퍼죠? 이때 강태공으로 갈아입읍시다. 버프 있어야 돼요. 제가 아발러니까? 한 번에 걸리네? 최대한 빨리 잡아요. 버프 끝나기 전에. 아니, 방해 좀 하지 마세요. 됐어. 다음 맵으로 가면 상자가 있어요. 버프 끝나기 전에 수업 다 해야 돼요. 저게 무려 아발 30%라고요.
마지막. 됐어. 끝. 이렇게 하면 상자를 까잖아요? 장비가 이렇게 잘 뜹니다. 그러면 공략 끝이에요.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재미는 있어. 그지 같긴 해도. 잘 뜬다! 아, 좋아!